안녕하세요. 저는 그 중고차 분야 네이버 식물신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포터투 어, 중고차 가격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부로 중고차 포터투 시세가 이 정도 되는구나. 수동도 이제 수동만 한번 볼 거고요. 오토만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시세가 이루어지는지, 뭐 삼백만 원대부터 뭐 천만 원 확 넘어가는 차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싸면 싼 이유가 있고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는 이 중고차 시세를 정확히 한번 수동과 오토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중고차 분야 네이버 지식인, 어, 식물신으로 활동 중인 이민용 팀장입니다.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이쪽 번호로, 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마음에 드셨다면은 좀 알찼다 싶으시면 한 번쯤 지금 눌러주셔도 되고 이따가 다 보시고, 어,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포터 중고차 시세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삼백만 원대부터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수동입니다. 수동. 이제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에 있는 모든 차를 다 사-, 세세하게 한번 이제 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 초장축 슈퍼캡이라고 이렇게, 음, 내장탑, 하이탑 이런 것도 간간히 껴있기 때문에, 어, 이제 전산 보시기에 앞서서 한번 이제 그런 부분을 아셔야 될 것 같고, 무사고라고 체크가 안 돼 있는 부분, 무사고라고 체크가 안 돼 있으면은 사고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작거나 큰 사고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어, 알아두시고요. 그 무사고라고 체크된 위주로 보시면은 아, 이 정도 시세가 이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 한번 볼까요? 어, 수동부터 자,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원활하게, 어, 이제 페이지 다운만 눌러도 뒤로 갈 수 있게 한번 이제 보실게요. 짠! 네, 여기부터 보시겠습니다. 뭐 잘리는 거 없고요. 어, 자, 삼백만 원대부터 사백만 원 선까지, 사백만 원 바로 밑에까지, 삼백구십부터 사백이십까지. 사진이 여기 no image라고 되어 있는 거는 사진이 차 상태가 안 좋아서 올리지 못하거나, 어, 아니면은 이제 아직 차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사진을 찍기 전 사진, 아니면은 차주분이 좀 게을르셔서 좀 귀찮아 하시는 분들, 이러면은 차가 잘 안 팔릴 텐데, 음, 아무튼 그 사진이 있는 거 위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첫 페이지를 다시 한번 보자면, 자꾸 뒤로 가서 죄송한데요.
자, 이게 첫 페이지 금액이 똑같죠. 일 페이지 수동, 경유, 이거 오토고 수동, 네, 금액이 똑같죠. 완전 똑같죠. 네, 요거는 항상 중고차 매매단지 가실 때나 이거 알아두시면 좋은 꿀팁인데요. 이렇게 환경 설정 들어가서 전산을 혹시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기본값으로 돼 있고 금액, 어, 수정한 거 하나도 없이, 이거를 만약에 금액을 건드리면은 그 전산에서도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런 거는 건드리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친구가 제가 이거 올렸는데, 야, 넌 말이 뭐 재미가 없어, 좀 재밌게 좀 해봐 하는데, 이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지, 이제 재미로 이렇게 하는 건 다른 이제 돈 주고 이제 편집하고 그런 것처럼 막 이렇게 재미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정보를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공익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츰 발전해 갖고요. 어, 재미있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삼백이십부터 삼백구십 보시고 계시고요. 삼백구십부터 사백이십. 아, 그리고 지역별로 여기 금액이 네고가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금액이 네고가 되는 차가 있고 안 되는 차가 있는데 대부분 조금씩은 됩니다. 네. 뭐 지역별로 어느 지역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통상적으로 빠지고, 어느 지역은 한 오십만 원 전후 빠지고, 차주마다 틀리겠지만 어느 지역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빼주고 안 빼주고 그런 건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조금씩 한 이십에서 오십 정도는 빠지는 거, 그 이상 한 칠십만 원 이렇게 빼줄 때도 있고요. 어, 지역에 따라서. 근데 이제 적어도 인천, 김포, 안산, 시흥, 부천, 요즘에는 다 웬만해서는 정찰가, 거기서 안 빼주거나 십만 원, 이십만 원 많이 빼주면 삼십만 원 이 정도 빼줍니다. 이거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얘가 이 페이지고요. 이 페이지. 자, 사백이십부터 사백삼십. 조금 빠르게 가겠습니다. 빠르게 가야지 이제 좀 방대한 양을 좀 짧은 시간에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혹시라도 마음에 드는 차가 있다 싶으면은 일시정지를, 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백삼십부터 사백오십, 사백오십부터 사백칠십, 사백칠십부터 사백구십, 사백구십부터 역시나 사백구십까지. 여기 차가 많죠. 사백구십짜리. 사백구십부터 오백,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음.
오백부터 오백이십. 좀 괜찮은 차가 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지금 보시는 거고요. 어, 이제 뭐 한 달 지난다고 해서 차 시세가 엄청 막, 막 내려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예를 들어서 구월, 시월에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 아니, 팔월 달에 이 정도, 팔월 거의 이십삼일 뭐 그때쯤은 이 정도 했구나. 지금은 여기서 뭐 내려가봤자 한 이삼십 정도 내려갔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백이십부터 오백이십. 역시 차가 워낙에 많아요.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차가 수동만 봤을 때 몇 대가 있냐면요. 수동만 봤을 때 음, 현대 역시 저, 짠, 초장축 슈퍼캡만 보고 있습니다. 일반 캡 안 보고 있어요. 많이 찾으시는 게 대부분 초장축 슈퍼캡이니까. 인천이니까 수도권 인천에 백사십오 대 있고요. 수동만. 수도권 다 따지니까 거의 칠백 대 가까이 육백칠십오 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백이십만 원대 보시고 계시고요. 이런 거는 대부분 다 한 오백이면 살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유추하셔도 됩니다. 오백이십부터 오백사십, 오백사십부터 오백오십. 여기 무사고라고 체크가 돼 있어도 뭐 단순 교환 정도, 그 외판 정도는 그 교환이 됐을 수가 있고, 완전 무사고면은 여기 무사고라고 안 써놓고 대부분 완전 무사고로 써놓습니다. 잘 팔리기 위해서. 오백오십부터 오백칠십, 오백칠십부터 오백팔십, 오백팔십부터 오백구십, 오백구십부터 육백, 육백부터 육백이십. 역시나 육백이십 페이지고요. 육백이십만 있는 차만 있는 페이지입니다. 역시나 육백이십부터 육백삼십. 다 보면은 키로수들이 다 왔다 갔다 거기서 거길 거예요. 거의 시세는요, 연식보다는 차 외관이, 외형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어, 키로수에 거의 따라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육백삼십부터 육백오십, 육백오십부터 육백오십까지 육백오십만 있는 차입니다. 페이지입니다. 방금 보셨던 육백오십짜리 이천십삼 년 일월식 십구만 킬로, 이런 것도 진짜 있는 겁니다. 십구만 칠천 킬로. 키로수 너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는데, 이거는 이제 선입견일 수도 있고 차가 진짜 그럴 수도 있는데, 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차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보기는 봐야 됩니다. 육백오십 역시 육백오십만 있는 페이지입니다. 육백오십부터 육백칠십, 육백칠십부터 육백팔십, 육백팔십부터 육백구십, 육백구십부터 육백구십, 육백구십만 있는 페이지입니다. 사진 없는 거는 될 수 있으면은 좀 배제를 해주시고요. 아니면은 무사고라고 돼 있으면은 어느 정도 해도 되는데, 요렇게 그 무사고 체크가 안 된 것들은 사고가 있는 차일 수 있기 때문에 연식도 높고 키로수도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사고가 작거나 큰 사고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요렇게 무사고라고 체크되어 있는 것들 위주로 아, 시세가 이 정도 되는구나 이제 확인하시면은 어, 조-, 도움이 되시지, 이렇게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거를 무사고라고 생각하시고 아, 이 정도에 육백구십에 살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무사고라고 체크되어 있는 게 더, 더 많이, 어, 시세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있는 차고 문의 주시면은 그 이 차량을 안 나갔다고 한다면 차가 그렇게 뭐 쏙쏙 엄청나게 빨리 나가진 않으니까요. 보통 한두 달 이상은 걸리니까, 음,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백구십부터 칠백, 칠백부터 칠백이십, 칠백이십부터 칠백삼십, 칠백삼십부터 칠백삼십, 칠백사십부터 칠백오십. 아직은 칠백오십 선에는 한 십오만, 이십만 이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칠백오십부터 칠백육십, 칠백육십부터 칠백칠십, 칠백칠십부터 칠백팔십, 칠백팔십부터 칠백구십, 칠백구십부터 칠백구십, 칠백구십부터 팔백, 팔백부터 팔백이십, 팔백이십부터 팔백삼십, 팔백삼십부터 팔백오십, 이 정도면은 보시다시피 십삼 년식에 십만 킬로 정도 됩니다. 팔백삼십부터 팔백오십 정도면, 그러니까 이제 한 팔백에서 깎아주면은 팔백에서 팔백오십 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정도 되면 이제는 한 십만 킬로 내외로 구매가 가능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백삼십부터 팔백오십, 팔백오십부터 팔백오십, 이 정도면은 뭐 구매하셔도 뭐 십이 년 맨 밑에 십이 년식에 구만 삼천 킬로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컨디션 뭐 좋다고 이제 차주가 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부하니까 좀 그 차주는 멘트를 잘 적어놨네요. 이런 거는 이제 한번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화물차들이 키로수들이 웬만하면은 그 맨날 맨날 영업용으로 계속 하루 왼종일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키로수들이 이 정도면은 적당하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승용차로 따지면 한 오만 이렇게 사, 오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백오십부터 팔백칠십, 팔백칠십부터 팔백구십, 보시다시피 다 십만 전후 정도 되는 게 한 팔백만 원대, 팔백, 팔백오십, 뭐 구백 사이, 음, 이 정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완무라고 가운데 여기 이렇게 적어놨지 않습니까? 완무. 요거는 완전 무사고의 줄임말이, 줄임말입니다. 자, 팔백구십부터 구백, 구백부터 구백이십, 역시나 구백이십만 있는 차량들이고요. 구백삼십부터 구백사십, 구백사십부터 구백오십. 이제는 십만 킬로 넘는 거를 거의 그 뭐 한 대 뭐 이렇게 나오기만 하고 나머지는 다 십만 킬로가 내려갑니다. 그렇게 따지면 지금 한 구백만 원대로 구백에서 구백오십 사이면은 한 오만 킬로 정도의 십이 년, 십삼 년 무사고로 초장축 슈퍼캡을 구매할 수가 있구나. 그렇게 따지면은 이전비에다가 다 맞추면은 한 천만 원이면은 되겠다. 한 구백에서 구백오십 정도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백오십에서 구백칠십. 요 정도 연식이면 뭐 십사 년, 십삼 년 이 정도 연식이면은 접이식 백밀러가 옛날엔 하나도 없었잖아요. 요즘에는 접이식 백밀러가 있는 차도 포터도 있어요. 그리고 열선도 있고 다 아실 분들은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시중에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매입을 하게 되면 금액 뭐 백만 원만 이제 예를 들어서 천만 원에 팔리면 구백만 원에 매입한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빡세요. 음. 한 천만 원에 팔리면 한 팔백오십 정도를 매입을 해서 많은 딜러들이 생각하시는 건데, 그래서 이전비하고 뭐 적재함, 뭐 철판 뭐 새로 하고 뭐 이런 거 다 해서 한 오십 정도 들어간다고 치면 보통은 사오십 들어가시거든요. 들어가거든요. 왜 자꾸 가시거든요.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물건에 존칭 쓰는 건 아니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지금 하나 더 넘어가서, 음, 그 팔백오십에 매입해서 한 구백 정도 해갖고 천만 원에 팔려면은 이제 백만 원이 남지 않습니까? 근데 백만 원이 다 내게 아니고 십삼만 삼천 원을 뗍니다. 그러면은 십삼만 삼천 원을 빼면은 팔십육만 칠천 원 정도가 이제 빠지죠. 아, 팔십육만 칠천 원이 내 수익이 되는 거고, 어, 만약에 잘 팔렸을 때 그 정도 되는 건데, 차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한두 달 보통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삼, 사십, 뭐, 오, 심지어는 오, 육십 이 정도, 삼, 사십에서 오, 육십 정도 이제 한두 달이면 내려갑니다. 금방금방. 그러면은 운이 나쁘, 나쁘면은 천만 원 가-, 가까이 한 팔백오십 정도 투자해갖고 남는 돈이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될 수도 있고 손해 날 수도 있고요. 근데 거의 손해는 그 정도만 안 나고 보통은 한 오십 전후 이 정도 마진이 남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셨을 때. 자, 구백팔십부터 구백팔십, 구백팔십부터 구백구십, 구백구십부터 천십, 천이십부터 천삼십, 천사십부터 천오십, 천오십부터 천팔십, 천팔십부터 천구십. 지금 수동만 보고 계십니다. 천만 원이 이제 천백 가까이 이제 되면은 일단 연식도 잡고, 연식 십사 년, 십오 년식 정도, 키로수는 뭐 이만부터 한 오만 이 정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여기서 깎이면 한 천오십 정도 되겠죠. 요런 차 같은 경우에 요런 차는 한 천오십 정도, 어, 입금가로 들어간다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 차입니다. 네.
천백, 천백이십까지, 천백이십부터 천백삼십까지, 천백삼십부터 천백오십까지, 천백오십부터 천백칠십까지, 천백팔십부터 천이백십까지. 이 정도 되면은 뭐 거의 십육 년에 십칠 년형도 나오고요. 한 천이백 정도면 천이백십부터 천이백칠십까지, 천이백칠십부터 천삼백십까지, 천삼백이십부터 천사백구십까지. 요런 거는 키로수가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사천 킬로미터. 이런 것도 사천 킬로미터. 여기 위에 팔천 킬로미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네요, 벌써. 자, 천오백삼십부터 삼천사백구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거는 왜 비싸냐? 영업용 남바까지 같이 파는 겁니다. 영업용 남바까지 같이. 보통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스름푸름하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노란색 남바 같이 따라오는 겁니다. 네, 지금, 어, 마지막 페이지가 하나 더 있었네요. 이렇게. 요거는 좀 금액 수정하기 전인 것 같고요. 요거는 진짜 파는 것 같은데 영업용 남바 노란색이잖아요. 이런 것까지 같이 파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오토. 오토를 한번 보실게요. 아무래도 대수로는 확연하게 아무래도 이제 수동에 대한 인식들이 더 이제 많기 때문에 수동이 더 이제 시중에 많이 풀려 있고 많이 사십니다. 인식들이 수동이 더 이제 힘 잘 받고 언덕에서 좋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직원들이 수동을 잘 운전을 못하면은 오토를, 어, 가 낫다. 실용적인 측면에서 요즘에는 옛날과 틀려서, 어, 오토도 수동처럼 뭐 이렇게 힘이 딸리거나 뭐 안 좋지 않다 이런 인식들이 좀 많이 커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토가 더 잘 나갑니다. 이런 거는 매입을 하게 되면은 조금 뭐 백오십만 원 텀을 두는 게 아니라 조금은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많이 잘 팔리는 거를, 어, 그나마 수동보다는 잘 팔리는 거를 확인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일 페이지 보시고 계십니다. 제일 싼 거는 사십칠만 킬로에, 어, 삼백칠십만 원짜리 이천칠 년 출고 이천팔 년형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삼백칠십부터 오백이십, 오백삼십부터 오백구십. 지금 보시는 건 수, 오토 보고 계십니다. 오토. 오토입니다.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오토. 오백구십부터 육백오십, 육백오십부터 육백구십, 칠백이십부터 칠백칠십, 칠백칠십부터 팔백오십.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기준입니다. 팔백오십부터 팔백구십까지, 팔백구십부터 구백오십까지, 구백오십부터 구백팔십까지. 무사고 돼 있는 거 위주로 보시는 게, 어, 시세 공부하시는데 좋으십니다. 구백구십부터 천육십까지, 천팔십부터 천백오십까지, 천백오십부터 천이백오십까지, 천이백오십부터 천이백구십까지, 천삼백부터 천삼백오십까지, 천삼백칠십부터 천사백이십까지, 천사백삼십부터 천오백육십까지, 천사백삼십부터 천오백육십, 마지막입니다. 천오백구십부터 삼천구백오십까지. 그 가격이 확확 뛰는 거는 보통은 이런 것들, 삼천만 원이 넘는 것들은 그 개별 넘버, 그 영업용 있지 않습니까? 어, 그것까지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음, 지금 여기 전산을 확인을 다 하셨는데, 지금 여기서 뭐 팔린 것도 있으실 거고, 보시는 기준으로 봤을 때 팔린 것도 있으실 거고, 있을 거고, 어, 이제 아직 남아있는 것도 있을 거고, 새로 들어오는 것도 있을 겁니다. 보시는 그 시점에 맞춰서, 어, 궁금한 건 언제든지, 어, 왼쪽에 보시면은 네이버 지식인, 네이버의 네이버 지식인 이민용 팀장, 중고차 빼셔도 되고 넣으셔도 됩니다. 그 제가 이제 블로그로 나오니까 거기에서 번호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간단하게, 어, 하자면은 제 번호기 때문에, 어, 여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포터투 중고차 시세 한번 알아봤고요. 모든 차를 될 수 있으면은 좀 빠른 시일 안에 하루에 한두 개 정도, 어, 이제 중고차 시세 공부하시는 시간, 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인터넷 보시면은, 음, 네이버 지식인이 아니라 그냥 네이버에 중고차 팔았는데 이렇게 치시면 이제 중고차 파실 때 주의사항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파실 때, 그리고 중고차 허위 매물 이렇게 치시면은 지식인 이렇게 보시면 뭐 중고차 피해 어떻게 당하시는지 뭐 이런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싸고 좋은 차는 없고요. 그리고 어, 유튜브에 중고차 이민용 팀장 이렇게 치시면은 허위 매물들이 보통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어, 사례랑 피하시는 방법, 그리고 만약에 허위 매물을 보고 가셨어요. 가셨어도 어, 피해를 방지하시는 방법, 예를 들어서 돈을 딜러가 허위 매물 아닌 척하고 돈을 먼저 받았는데 그 돈을 돌려받고 집에 가는 방법, 이런 것도 설명을 다 해놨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지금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미리 보호하시는 매물을 캡처해 주시는 게 좋고, 딜러랑 통화한 내용을 녹음해 놓으시는 게 좋, 좋습니다. 그리고 당하시더라도 어, 경찰을 바로 부르시고 어, 증빙을 제출을 하시면서 어, 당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증빙을 하실 수가 있으시면은 되시고요. 전화상으로 그 증빙을 제출을 하면서 구청 민원실, 그 딜러가 있는 지역에 어, 구청 민원실로 민원을 넣으시면은 어, 바로 해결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안 그러면 상사 영업정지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피하실 수가 있고 미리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보시면은 그 오후 일곱 시 전후부터 다음날 오후, 오전, 어, 아홉 시까지 어, 허위 매물들이 많고요. 평일 기준으로. 그리고 실매물 사이트 기준입니다. 그 주말에 보면은 어, 사이트 담당자들이, 그 실매물 사이트 담당자들이 어, 출근을 안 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허위 매물을 잡아내지를 못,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평일 밤 시간이라든가 주말 내내 그 시간에는 허위 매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어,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포터 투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포터 투 수동과 오토 따로따로 한번 시세 공부하는 시간 한번, 어, 봤고요. 혹시라도 팔월 후반이나, 어, 구월 달쯤 되면은 아직 이 차들이 남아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남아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문의 주시면은 언제든 제가 저랑 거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확실하게, 어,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매입하기 좀 어려운 차예요. 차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경차라든가, 어, 이런 화물 영업 차량들은, 그 화물차들은 좀 매입하기 힘듭니다. 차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 제 차가 어느 정도는 눈에 확 띄도록 한 이삼십만 원 이상은 싸야지 이제 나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세로 매입하면은 조금 힘든 차입니다. 경차도 그렇고 이런 화물차도 그렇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저와 거래하지 않으셔도 도움만이라도 확실히 되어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지식인 중고차 이민용 팀장이었고요. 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정보로, 어, 또 계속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